하나님이 새 마음을 주십니다. 그래서 마음 놓고 신앙생활하고 예수님 오시는 그날까지 우리는 이렇게 노래하고 경배 찬양하고 귀한 말씀 듣고 안식일학교도 하고 얼마나 이 행복하고 감사한 일입니까? 그래서 우리도 그러니까 의식을 못해요. 우리가 얼마나 감사하게 신앙생활을 하고 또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셨다는 것을 믿기 때문에 우리는 마음 놓고 하나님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를 외치면서 신앙생활을 할 수 있다는 우리의 인현실이 너무나 감사하고 축복이라고 생각합니다. 네, 오늘은 이렇게 짧게나마 김삿갓 얘기를 하면서 우리의 신앙생활과 우리의 현 주소가 얼마나 감사하고 또 우리가 또 얼마나 많은 찬양과 경배를 하나님께 드려야 될지를 생각하는 그런 마음을 갖기 위해서 이렇게 옛날 얘기를 하면서 시간을 가졌습니다. 네, 여러분 오늘 남은 안식일 학교도 거룩한 마음을 갖고 귀한 안식일이 되시기를 부탁드리고 그렇게 되어주시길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지금은 각 반으로 나눠서 과정 공부도 하고 가정 공부 나눠서 헌금도 드리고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양명숙 집사님, 현숙이요, 명숙이요, 명숙. 예, 양명숙 집사님. 예. 대단히 감사합니다. 예, 정말 감사합니다. 안재희 집사님도 너무 감사하고, 안재희 집사님, 안재희 집사님 너무 감사하다고. 예. 어유, 잘하네.